톨스토이의 역작 안나 카레니나의 첫 문장은 이렇게 시작된다. 모든 행복한 가정은 서로 엇비슷하지만 불행한 가정은 제각기 나름대로의 불행을 안고 있다. 윤구는 대학 시절 불문학도였지만 한때 러시아 문학에도 빠져 톨스토이, 도스토옙스키, 막심 고르키 같은 러시아 작가들을 즐겨 읽었다. 웅장한 스케일로 인간의 비극적 상황을 냉정하게 묘사해 나가는 그들의 선 굵은 문체가 너무 멋지다고 생각했었다. 그런데 안나 카레니나의 첫 문장을 유독 또렷하게 외울 정도로 기억하게 된 이유가 있었다. 이 작품을 여러 번 읽으며 자연스럽게 머릿속에 새겨진 탓도 있었지만 살아가며 지켜본 주변 가정의 모습이 바로 그 한 문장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기 때문이다. 아닌 게 아니라 주변의 행복한 가정들은 하나같이 성실한 남편과 현숙한 아내, 부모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구김살 없이 자라는 아이들, 안정적인 경제 기반, 가족 간의 무한한 신뢰, 뭐 이런 모습들 아니겠는가. 하지만 불행한 가정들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저마다의 불행을 안고 살아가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다. 그런데 윤구가 테니스를 시작한 이후 이 문장은 그의 머릿속에서 새롭게 각색되어 다시 태어났다. 모든 안정적인 테니스 고수들은 서로 비슷하지만 불안한 하수들은 제각기 나름대로의 불안을 안고 있다. 인류 문학사의 길이 남을 명문장을 테니스에 끌어다 쓴 당돌한 무례에 땅속에 톨스토이가 분개할지는 모르겠다. 하지만 윤구는 그의 문장이 테니스에도 얼마든지 적용될 수 있음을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되었다. 주변의 테니스 고수들을 보면 금방 알 수 있었다. 그들에겐 분명한 공통분모가 있다. 즉, 힘들이지 않고 리드미컬하게 코스를 나누어 구사하는 서브. 아무리 세게 쳐도 아웃되지 않고 심하게 감겨 상대 코트에서 크게 튀어오르는 톱스핀 포핸드. 왼쪽 어깨를 확실히 닫고 마음 먹은 대로 보내는 백핸드 톱스핀과 슬라이스. 철벽처럼 견고하고 컴팩트한 발리. 그리고 전광 석화처럼 꽂히는 스매시. 무엇보다 게임을 지배하는 강한 멘탈. 하지만 속칭 하수들은 고수들이 전체적으로 균형 있게 구사하는 기술 중 어느 하나도 제대로 익히지 못하는 경우가 많지 않던가? 포핸드가 될만하면 백핸드가 문제고, 스트로크가 어느 정도 되면 이번엔 발리가 말썽이고, 서비스는 늘 불안하고 항상 그런 식이다. 작가님, 무슨 생각을 그리 골똘히 하세요? 아침을 먹고 유선관 방 책상머리에서 커피를 마시며 생각에 잠긴 윤구에게 박지호가 물었다. 어, 아무것도 아니야. 자네도 밥 다 먹었어? 윤구가 얼버무렸다. 작가님, 오늘 취재 코스는 어디죠? 박지호는 며칠 새 볼살이 더 통통하게 오른 듯했다. 하긴 공기 좋은 곳에서 날마다 맛있는 전라도 음식으로 포식을 하니 그럴만도 했다.
어, 오늘은 고산 윤선도의 종택이 있는 노고당으로 갈 거야. 아, 고등학교 국어 교과서에 실린 어부사시사를 지은 윤선도 맞죠? 그래, 자네도 고등학교는 나왔나 보네. 난 자네가 맨날 먹고 자기만 하길래 일자무식 속편한 무지랭인 줄 알았지. 윤구가 농담을 던졌지만 박지호는 전혀 개의치 않고 능청스럽게 받아쳤다. 어부사시사 그거 걸작 아닙니까? 딴 건 몰라도 후렴구는 저도 기억합니다. 그래? 해봐라. 지구촌, 지구촌, 어서와. 입을 삐죽 내밀며 박지호가 이상한 소리를 냈고 윤구도 그 의미를 알아차리고는 파안대소했다. 박지호의 저 요상한 말은 지국총, 지국총 어사와라는 어부사시사의 후렴구를 패러디한 것이었다. 근데 작가님, 해남에 왔다는 미테모 회원님들에게는 연락 안 하십니까? 박지호가 문득 정색하며 물었다.